안녕하세요. 김쌤의 너무 뻔한 영어입니다. 이번 강의는 교학사 High School English 원 강문구 교수의 여러분이 지, 지으신 책인데요. 일과의 문장입니다. 청원여고 이 학년 일 학기 시험 범위였던 일과에서 제가 문장을 발췌했는데 이게 일과 첫 문장입니다. 문장이 굉장히 길죠. 어, 교과서에서 제공된 해설을 보니까 우리말로 굉장히 자연스럽고 읽어보면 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늘 모든 강의에서 어, 말씀드렸지만 눈이 굉장히 분주하고 일단 many of you서부터 until he dies까지 다 읽고 눈이 어디서 띄어야 되나 이런 걸 생각하게 됩니다. 자, 여기 이제 제가 몇 가지만 보면 many of you 여기까지는 같이 읽었어요. 여러분들 중 많은. 그리고 이제 would be familiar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어디를 읽었을까요? 여기 Narcissus, 우리는 나르시스라고 하죠. 그죠? 나르키소스라고 하는데 Narcissus 여기서 여기를 읽게 돼요. 그리고 다시 Greek mythology를 읽고요. 그 다음에 알고 있을 겁니다. 여기를 읽게 되죠. 이 해석에 따르면. 그래서 이렇게 읽지 말고 영어 어순대로 읽자는 건데요. 제가 이 강의의 제목을 뭐라 그랬냐면 형용사 구와 형용사 절 했습니다. 여기서 형용사 절이 어디 있냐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물론 더 밑에도 여기까지 다 포함도 되는데요. who서부터 falls in water 여기까지가 또 뭡니까? who가 이끄는 형용사절 또는 who가 관계대명사니까 관계대명사절 이렇게들 얘기하죠. 그래서 우리가 형용사 구와 형용사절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 그 형용사 구의 기본이 됐던 그 형용사의 뭐를 알아야 될까요? 위치와 기능을 알아야겠죠. 자, 형용사서, 형용사는요, 영어에서 딱 네 가지 자리에 옵니다. 이 빨간 표가 여기에 형용사가 들어가게 돼 있는데요. 볼까요? 주어 동사 있습니다. 예를 들면 I am happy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때 happy는 I 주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어 보어 자리가 바로 형용사가 주된 주로 가는 자리고요. 다음에 I made him happy. 이때는 주어인 I가 아니라 여기 him 목적어의 상태를 말해주니까, 보충 설명해주니까 목적어 보어라고 합니다. 조금 전문적인 용어를 쓰면 이 두 형용사를 서술 형용사라고 합니다. 주어가 어떻다고 서술해주고 목적어의 상태가 어떻다고 서술해준다. 그래서 서술 형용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명사인데요. 여기 예를 들면 boy입니다. 그러면 여기 뭐예요? happy boy, 이렇게 행복한 소년, 명사를 앞에서 수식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뭐 뒤에도 수식하는데 이렇게요. something 이렇게 thing으로 끝나는 이런 명사, 부정대명사죠. no one, someone 이럴 때는 형용사가 앞에 오지 못하고 뒤에 something nice 이렇게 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게 형용사 갈 자리 네 군데인데 요런 곳을 뭐라 그러냐면 수식 형용사라 그럽니다. 그러면서 요, 요 자리가 우리를 아주 힘들게 만들죠. 후치, 어디에 후치한다고요? 명사의 뒤에 위치한 데서 후치 수식어구인데 이 후치 수식어구로 쓰이는 모양이 영어에서 딱 다섯 가지입니다. 형용사 자리는 딱 네 자리, 또 후치 수식은 딱 다섯 개. 이렇게 영어가 그래서 간단한 겁니다. 자, 여기는 P 플러스 N 전치사 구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뭐가 오죠? to 부정사 오기도 하고, 세 번째 지금 이 본문에서 다루고 있는 관계대명사 또는 관계부사가 와서 관계사가 오고 다음에 주어 동사 이런 모양이고요. 이 삼 번에서 관계대명사가 생략돼서 축약된 관계대명사 뭐 이러기도 합니다. 문법책에서. 그런데 축약돼서 어떻게 되냐면 현재 분사가 오든가 과거 분사가 오는, 그래서 요게 빠지고 나서 변형된 요런 형태. 그래서 삼 번, 사 번은 사실 동일한 형태죠. 그리고 오 번은 앞에 이제 여기 명사가 있겠죠. 명사가 있을 때 컴마 있고 컴마 있고 이런 식으로 어, 설명하는 그런 어, 후치 수식어구 딱 다섯 가지입니다. 잘 기억해 놓고요. 요런 사실을 잘 알고 지금 본문에서는 어떤 경우의 수가 나왔냐면 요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주어 보어 자리와 요 뒤에서 요 삼 번입니다. 관계 대명사 절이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그래서 제가 요 happy와 그 밑에 딸린 식구까지 하면 형용사 구가 되는 겁니다. 자, 본문을 보도록 할게요. 본문을 보면 이제 어디를 되냐면요. 자, 보겠습니다. 어, 처음서부터 우리가 앞에서부터 내려가면서 읽는 거예요. 영어 어순대로. 그래서 many of you, 많은 여러분들 또는 여러분들 중에 많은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요게 주어죠. 그러면서 would be familiar 여기까지 읽어야 됩니다. 비동사 있고 많은 여러분들은 익숙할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요게 비동사가 있고 제가 지금 포인트로 말씀드린 게 바로 요 familiar입니다. 형용사인데 비동사 다음에 나와서 most of you 주어와 관련을 맺고 있죠. 여러분들은 익숙할 겁니다. 그렇다면 익숙하다는 뭐에 익숙한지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be familiar 다음에는 십중팔구 with가 옵니다. 그래서 familiar 요 익숙한 요렇게만 알지 말고 요 형용사는 비동사 다음 자리도 좋아하고 그 다음에 뭐에 익숙하냐고 familiar를 보충 설명해 줘야 되잖아요. 그때 이 with서부터 Narcissus까지가 바로 요게 전치사고요. 그 다음에 the Greek mythology about Narcissus가 전치사 다음에 오는 명사구입니다. 그래서 형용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오는. 그래서 요것이 이제 뭐가 되냐면 한 묶음이 돼서 familiar with the Greek mythology about Narcissus. 요게 바로 형용사 구가 되는 겁니다. 왜 형용사 구냐고요? familiar서부터 Narcissus 중에서 중요한 단어가 바로 뭐냐면 familiar입니다. 이 familiar라는 이 형용사를 with가 이렇게 수식하니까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 후치 수식어구인 with the Greek mythology about Narcissus를 먼저 읽으니까 Narcissus에 대한 그리스 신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읽지 말고요. Many of you would be familiar. 많은 사람들은 익숙할 겁니다. 뭐에 익숙하냐고요? Greek mythology인데 about Narcissus. 나르시서스에 대한 mythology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끝내도 되는데 컴마를 주고 소위 말해서 계속적 용법이다. 제한적 용법이다. 이런 거 다 포기하세요. 그런 거 잊어먹고요. 컴마가 있고 없고 물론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그 정도는 읽을 때 있어서 아주 미묘한 차이니까 특별히 구별할 때가 있긴 있어요. 그런데 이, 이런 문장에서 구별하지 말고 나르시서스에 대해서 익숙할 거다라고 끝내도 되는데 이 나르시서스, 나르시서스가 누군지 또 설명해야 되잖아요. 이게 바로 명사죠.
그러니까 명사를 다시 수식하려고 어떻게 했냐면 who falls in love, 사랑에 빠진, 이렇게 해서 바로 who다, who가 주어고요. falls가 동사입니다. 그래서 이게 절이 되는 거죠. 그런데 앞에 있는 선행사인 Narcissus를 수식하니까 형용사처럼 쓰였다. 그래서 형용사 절인 거예요. 또 이 절을 이끄는 단어인 who가 이름이 뭐죠? 품사가 대명사. 더 정확히 말하면 관계 대명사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가 이끄는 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who falls in love, 사랑에 빠졌답니다. 누구와요? With the beautiful reflection, 비친 모습인데 그 자신의. 어디에 비쳤을까요? In the water. 그 다음에 이 애가 자기 모습에 빠져, 사랑에 빠졌고요. 그 다음에 stares at, 여기까지가, 여기가 또 동사, 두 번째 동사니까 한 호흡 쉬어야겠죠? 뭐를 볼까요? His own reflection. 자신의 비친 모습입니다. 언제까지요? Until he dies. 이렇게 하면 앞에서부터 내려 읽은 겁니다. 조금 길어서 그렇긴 한데요. 제가 이런저런 거 다 지우고 어, 강의를 마치기 전에 깨끗한 본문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서 강의를 마칠게요. 자, 깨끗한 상태에서 어, 자, 보겠습니다. Many of you would familiar, 익숙할 것이다. With the Greek mythology about Narcissus. 그런데 사랑에 빠졌어요. With the beautiful reflection of himself. 그 자신의 비친 모습에. 물에서요. 그리고 쳐다본답니다. 그 자신의 reflection을요. 언제까지요? He dies. 이렇게요. 앞에서부터 내려읽는 이런 습관. 이거 습관되면은 음, 또 해석하는 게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지금 내신 준비할 기간은 아닌데 어, 자료 정리도 쭉 하면서 또 고등학교 이 학년 이제 고삼 학생인데 그 학생한테 미리 가르쳐 주면서 영어 교과서를 좀 음, 가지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방학 때 좀 설명하다가 이 문장이 눈에 확 띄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한 것이니까 잘 읽어보도록 하고요. 형용사 구가 무엇이고 형용사 절이 무엇인지 이런 거 좀 잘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세요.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 외에 다른 문장도 설명해, 어, 질문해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